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반장 바이시클의 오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요즘 좋아진 날씨만큼 많은 분들이 자전거를 타기 시작하신 것 같아요. 그에 따라서 각종 지역별 자전거 축제나 그란폰도 대회도 성황리에 진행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2025년 5월 11일에 진행이 된 서울 자전거 대행진 축제 참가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대회 참가의 목적은 다양성이 존재합니다. 타인과의 경쟁 또는 자신과의 경쟁이 목적일 수도 있고요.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 축제에서 느낄 수 있는 순수 재미를 같은 취미를 가진 많은 자전거 라이더 분들과의 소통의 창구로 만들어 나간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서울 자전거 대행진은 경쟁보다는 축제의 개념이 강한 행사인데요. 일단 남녀노소 누구나 신청 기간 내에 참가 접수를 할 수 있고 개인 소유의 자전거와 안전장비를 착용한 후 그룹별 정해진 속도와 거리를 통제된 도심 속 도로에서 안전하게 라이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 오실장은 저희 오반장 바이시클 자체 제작 브랜드 O2W 판타스틱 로드 자전거와 O2W 펠러스 헬멧, 마하 클리어 고글을 준비해서 참가하였는데요. 고가의 장비가 아니더라도 뛰어난 가성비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저희 O2W 제품을 이용해서 충분히 만족하면서 자전거 축제를 즐길 수 있다는 점, 영상을 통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출발 전 모든 라이더분들이 주최 측의 진행하에 준비 운동을 시작합니다. 재미난 율동도 따라하고요. 참가자분들은 어색함과 기대감이 묘하게 어우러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엄청난 인파와 가지각색 자전거들이 모여 있는데요. 각자가 가장 아끼고 좋아하는 자전거를 타고 왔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희 O2W 미니벨로 디에고 서울 모델을 타고 계신 분도 계시네요. 저희 제품 구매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자전거가 오늘 제가 타는 판타스틱 로드 자전거. 알루미늄 프레임이고요. 디스크 브레이크고 시마노 14단의 변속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도심 속 일상적인 주행에서는 빠른 속도와 적절한 기어비로 무리 없는 주행이 가능하다 생각되어 선택하였고요. O2W 헬멧과 고글은 멋있고 이쁘니까 성능 또한 에어로하고 변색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으니 두말할 것 없이 너무나 좋은 제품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내고 카운트다운이 시작되고 출발 신호가 울립니다.
5, 4, 3, 2, 1, 출발!
항상 초반에는 병목 현상이 다수 생기기 때문에 자칫 넘어지면 크게 다칠 수가 있으니까 잘 살피면서 앞으로 나아갑니다. 자, 평소 차량 통행이 많은 광화문대로가 통제되어 점점 사람들이 속도를 높이기 시작하네요. 하지만 저는 오늘은 경쟁이 목적이 아닙니다. 자, 많은 분들 굉장히 신이 난 모습이고요. 저 또한 통제된 자전거만을 위한 뻥 뚫린 도로가 너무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자, 저기 앞쪽에 서울을 대표하는 숭례문이 보이는데요. 화재가 났던 2008년 복원이 된 지금까지 어느덧 시간이 참 빠르게 흘러가는 듯합니다. 그리고 서울을 대표하는 서울역 또한 코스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오늘 행사로 인해서 일반 시민분들께서 예상치 못한 교통체증으로 기차 시간을 잘 맞춰서 탑승하셨을지 걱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잠시 후 드디어 오늘의 메인 코스라 불리는 강변북로 코스에 진입했습니다. 와, 이 4차로의 넓은 도로가 정말이지 답답한 마음까지 확 뚫어주는 기분이었는데요. 그동안 이런저런 바쁘다는 이유로 자주 못 탔던 자전거 라이딩. 오늘은 아내와 더욱더 즐거움이 가득 찬 라이딩을 만들어 나갑니다. 코스 곳곳에는 사람들이 잠시 정차를 해서 저마다 기념샷도 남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도 1년에 단 한 번의 기회 기념샷 남겨봅니다. 그리고 다시 페달을 굴려서 마지막 월드컵 상암공원 코스까지 힘차게 달려봅니다.
서울 자전거 대행진. 자, 앞쪽에 오르막길 구간이 나오네요. 자, 이럴 때는 가볍게 기어 변속을 해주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도심 속에서 여러분들이 타기에는 총 14단의 기어비는 충분한 만족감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몇 킬로 남았지? 얼마나 남았지?
20km 코스가 누군가에겐 짧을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겐 길고 긴 코스일 수 있지만 각자만의 자전거와 방식으로 안전하고 즐겁게 라이딩하는 모습은 모두가 공감되는 즐거움이라 생각이 되고요.
자, 이제 골인 지점 다가갑니다, 여러분. 골인 지점!
드디어 힘차게 무사완주 골인합니다. 그리고 완주자들에겐 기분 좋은 포상이 기다리는데요. 바로 서울 자전거 대행진 기념품입니다. 아침 일찍 모두 서둘러서 나왔기 때문에 허기짐을 든든히 달래줄 수 있는 빵과 음료, 멋진 완주 메달도 들어있고요.
자, 여러분 얼른 자전거 구입하시고 자전거 타러 나오세요.
물도 있다, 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곳저곳 다양한 부스에서 자전거 업체와 용품 업체에서 이벤트와 홍보에 열을 올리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 오반장 바이시클 또한 열심히 노력해서 다음엔 꼭 협찬과 행사 부스에 입점할 수 있도록 힘써 봐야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자, 오늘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자전거 문화를 즐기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집에 그냥 방치되어 있는 자전거나 혹은 가성비 좋은 자전거 구입하셔가지고요, 정비하시고 자전거 가지고 나오셔서 재밌게 즐겨보세요.
운동도 되고 다양한 축제, 사람들과 교류도 하고 보시는 것처럼 또 다양한 또 이벤트도 하잖아요. 자칫 지루할 수 있는 주말을 즐겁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